숨죽이고 살아왔던 그 시절, 일하느라 하늘 한번 못 쳐다봤지. 앞에 서면 찍힐까 뒤에 서면 밀릴까 좁아지는 어깨에서 숨기면 친구들도 동료도 내 가족에게도 내 모습을 얘기하지 못했네. 그냥 그럭저럭 버티면 남들처럼 살아갈 줄 알았는데 그건 나만의 착각이었나. 세상은 생각보다 단단해. 비집고 들어갈 틈조차 내겐 허락되지 않아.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한 번 멋지게 살아는 봐야지. 세상이라는 무대 위에서 나 살아있다고 외쳐봐. 누구도 대신 외쳐주지 않습니다. 우리의 권리는, 우리의 권력은 윤석열 퇴진으로부터 옵니다. 투쟁! 그건 나만의 착각이었나. 세상은 생각보다 단단해. 비집고 들어갈 틈조차 내겐 허락되지 않아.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한 번 멋지게 살아는 봐야지. 세상이라는 무대 위에서 나 살아있다고 누가 대신 살아주지 않아. 누가 대신 외쳐주지 않아. 세상이라는 무대 위에서 나 살아있다고 살아있다고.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한 번 멋지게 살아는 봐야지. 세상이라는 무대 위에서 나 살아있다고 외쳐봐.
반갑습니다. 노래로 물들랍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열심히 사는 우리 국민들입니다. 그런데 대통령 물난리가 나고 산사태가 나고 사람들은 죽어가는데 지금 어디서 무엇 하는지 진짜 궁금합니다. 외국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어디서 무엇을 샀다, 무슨 막말을 했다밖에 없어서 이제는 정말 내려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두 번째 노래는 못 살겠다 내려가란 노래를 준비했는데 노래를 박수치면서 부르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못 살겠다 내려가 할 때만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했냐면요, 못 살겠다 내려갈 때, 아, 못 살겠다 내려가, 못 살겠다 내려가, 이렇게 못 살겠다 내려가. 자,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못 살겠다 내려가, 이렇게 내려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못 살겠다 내려가. 확실하게 가 할 때는 못 됐게 가! 이렇게 이렇게 해줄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믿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지금 우리 함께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많은 노동자들도 저기 앞에서 윤석열 퇴진 집회하고 있거든요. 우리 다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월급 빼고 다 올랐다. 못 살겠다 내려가. 저임금 장시간 노동 못 살겠다 내려가. 노동 탄압 노동개악 못 살겠다 내려가. 검사 독재 공안 탄압 못 살겠다 내려가. 잘하십니다. 노동은 혐오 민생은 외면 민주 파괴 평화도 파괴. 노동은 혐오 민생은 외면 민주 파괴 평화도 파괴. 이젠 정말 못 참아. 이대로는 살 수가 없다. 노동자 총파업으로 세상을 바꾸자. 자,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못 살겠다 내려가. 어디에 있죠, 용산이? 요쪽에 있죠? 내려가 이쪽으로 한번. 자, 못 살겠다 내려가. 그렇죠. 월급 빼고 다 올랐다. 못 살겠다 내려가. 저임금 장시간 노동 못 살겠다 내려가. 노동 탄압 노동개악 못 살겠다 내려가.
검사 독재 공안 탄압 못 살겠다 내려가. 노동은 혐오, 민생은 외면, 민주 파괴 평화도 파괴. 노동은 혐오, 민생은 외면, 민주 파괴 평화도 파괴. 이젠 정말 못 참아. 이대로는 살 수가 없다. 노동자 총파업으로 세상을 바꾸자. 이젠 정말 못 참아. 이대로는 살 수가 없다. 노동자 총파업으로 세상을 바꾸자. 이젠 정말 못 참아. 이대로는 살 수가 없다. 노동자 총파업으로 세상을 바꾸자. 노동자 총파업으로 세상을 바꾸자. 자, 이제 노래를 불렀으니까 행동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여성 동지의 몸짓을 따라 하실 건데요. 원래는 이렇게 딱 잡아서 가는 건데 이번에는 어, 그 누군가의 목덜미를 확 잡아서 한번 끌어내리는 그런 모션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잡고 주먹 쓰리 세 번 팍 치는 거. 누구의 이게 트레이드 마크죠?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트레이드 마크인데 항상 이 끝에는 노동자, 민중, 서민들의 아픔을 팍 치는 그런 대통령이지 않습니까? 두 번을 할 건데 첫 번째는 작게 해주시고 두 번째는 크게 이렇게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어떻게 하냐면요. 시작. 하나, 주먹! 하나, 둘, 퍽! 다시 하나, 주먹! 하나, 둘, 셋, 퍽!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세상에 외치면 지지 말아요 이렇게 외쳐주십시오. 그러면 음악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세상에 지지 말아요!
지지 말아요. 머리로 박수 치면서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함성 한번 크게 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온몸으로 윤석열 퇴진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오른손!
행복하게 살고 싶어, 평등하게 일하고 싶어, 세상의 모든 것을 우리도 누리고 싶어.
오른손.
하지만 가만히 있으라 하네. 말하지 말라고 하네. 무슨 일이 있어도 나서지 말라고 하네.
좋습니다.
얘기해봐요. 우리가 겪은 많은 일들을 그것을 이어 이으면 우리의 역사가 되죠. 좀 더 뾰족하게 싸워요. 좀 더 예민하게 세상을 봐요. 불편하게 느껴지면 세상을 바꿀 이유 거기에 있죠. 세상이 만만하지 하나 둘 펑! 우리도 만만하지 하나 둘 펑! 우리는 우리를 지킬 수 있죠. 세상에 지지 말아요.
좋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앞에서부터 윤석열 퇴진을 향한 파도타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시작! 가자! 오른손!
관습이라는 불편한 편견을 깨고 법과 권력이라는 폭력에 무너지지 마. 좀 더 뾰족하게 싸워요. 좀 더 예민하게 세상을 봐요. 불편하게 느껴지면 세상을 바꿀 이유 거기에 준비하시고 목 잡고 주먹 하나 둘 푹 찍고 주먹 가자.
어깨 동무!
우리는 우리를 지킬 수 있죠. 세상에 지지 말아요. 박수 머리 위로 좀 더 뾰족하게 싸워요. 좀 더 예민하게 세상을 봐요. 불편하게 느껴지면 세상을 바꿀 이유 거기에 있죠. 세상이 만만하지 않지만 우리도 만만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우리를 지킬 수 있죠. 세상에 지지 말아요. 세상에 지지 말아요. 윤석열 퇴진의 함성 한번 하늘로 날려보겠습니다. 함성 시작! 감사합니다.